안녕하세요, 골드카입니다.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. 일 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차량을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보겠습니다. 운전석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 창문 네 개 다 원터치로 내려갑니다. 이쪽에 후측방 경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운전석, 조수석 전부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전동 트렁크, 차로 유지 보조, 그리고 요 버튼은 뒷좌석 커튼입니다. 전동 커튼이고요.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실주행거리 십이만 오천육백이십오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오토 라이트, 블루투스 핸즈프리, 그리고 정말 좋은 옵션이죠. 정차 및 재출발되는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. 후진기어 넣어 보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센터 fascia 지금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. 일 인 신조 차량이라 아무래도 좀 관리한 모습이 보이고, 그리고 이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. 차키, 스마트키 두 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, 오토 홀드, 양쪽 열선 통풍시 되어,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면은 워킹 디바이스 되어 있습니다. 시트 이쪽으로 소-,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고요. 조수석 시트 상태 이 정도면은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. 키로수는 좀 있지만은 이 핸들 상태 보시면은 키로수 있지만 핸들 상태, 가죽 상태도 괜찮습니다. 상태 좋고요. 전동 스티어링 휠이라 조절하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. 이쪽도 지금 가죽 상태 이 정도면은 굉장히 빵빵하고요. 뒷좌석 보겠습니다. 어, 뒷좌석은 이쪽에 수동 커튼 되어 있고, 그리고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. 또, 그것도 전동 커튼이고요. 눌러보겠습니다. 한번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고 누르면 내려갑니다. 이 버튼은 앞좌석에도 있고요. 뒷좌석은 굉장히 공간 넓습니다. 트렁크 보겠습니다.
현재 이 G 팔십이 지금 나온 신형 G 팔십보다 트렁크가 넓습니다. 요즘 트렁크들은 조금 더 좁게 나오더라고요. 트렁크 굉장히 넓고요. 어, 외판도 이 정도면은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되었고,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앞 타이어도 칠십, 팔십 퍼센트 됩니다. 어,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. 그리고 본네트 쪽에 이 정도 약간의, 약간의 돌튀김 자국은 보입니다. 본네트 그 정도 보이고, 아, 요렇게 보면은 그렇게 티는 안 나고요. 앞에 전방 카메라, 센서 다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. 지금 실내인데도 시동 켜놨는데 엔진 상태 굉장히 조용하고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. 어, 옵션 이 정도면 굉장히 좋고 가격도 굉장히 다운 많이 됐습니다. 그럼 차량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 팔십 판매가는 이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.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. 제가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타고 계시는 차량 견적 봐드린 후 좋은 금액으로 매입하고 있으니까요. 연락 많이 주세요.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